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트럼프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미국은 중국의 희토류 봉쇄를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얼마 전 미국은 파키스탄이 희토류를 채굴하면 되겠거니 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문제는 간단치 않았습니다. 파키스탄이 희토류를 캐도 그것을 중국에 보내 제련을 해야 했습니다. 중국은 당연히 기술 권리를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기술이 0.1%라도 들어가면 통제 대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미국은 14나노 이하의 반도체는 팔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니들 맘대로 해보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원료를 통제하니 만들어 팔든지 말든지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원료를 원천 통제하니 반도체 전쟁이라는 것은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중국이 천망을 던지니 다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는 완전히 중국의 희토류 그물에 포획됐습니다. 희토류뿐만 아니라 리튬이온 배터리 설비에다 대두까지 1, 2, 3 펀치로 미국을 난타하고 있습니다. 한국 매체는 마치 미중 양국이 서로 치열하게 난타전을 벌이는 것처럼 떠드는데 죄다 혹세무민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중국 정부가 희토류 관련 제품의 수출을 제한한 뒤 엔비디아와 애플을 포함한 세계 최대 기업의 공급망이 혼란에 빠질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엔비디아나 애플이나 살아남기 위해서는 시장과 원료가 있는 중국에 잘 보여야 합니다. 뉴욕타임즈는 희토류 금속은 스마트폰부터 인공지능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컴퓨터 칩 생산에 필수적이라고 말했다. 또한 드론, 공장 로봇, 해상 풍력 발전 단지의 전기 모터에 동력을 공급하는 자석은 물론 자동차 브레이크에도 사용된다고 부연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미국의 F-35 전투기와 다양한 미사일 제작에 사용하는 희토류 금속인 사마륨을 전량 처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뉴욕타임즈가 지적한 흥미로운 부분은 디스프로슘입니다. 중국은 디스프로슘의 전 세계 생산량 99%를 처리합니다. 디스프로슘은 칩이 가열되더라도 자기적 안정성을 유지시켜주는 희토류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 제조업체들은 전력 관리장치 캐퍼시터에 사용되는 칩 소재를 개량해 내열성을 강화해왔습니다. 이 캐퍼시터는 초고순도 디스프로슘으로 만들어지는데 가공이 매우 복잡합니다. 전 세계 초고순도 디스프로슘은 상하이 인근 우시에 있는 단일 가공 공장에서 전량을 생산합니다. 이 공장은 중국 국토부가 최대 주주인 중국 기업 성허 리소시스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성허 리소시스는 4월 1일 캐나다 기업 네오 퍼포먼스 머티리얼의 지분 86%를 인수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캘리포니아 대학 글로벌 갈등 및 협력연구소 수석연구원인 지미 굿리치의 말을 인용해 중국은 강경한 태도를 취하고 있으며 이러한 움직임으로 인해 베이징이 인공지능과 첨단 전자제품의 글로벌 공급망을 완전히 장악하게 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는 에이펙에서 희토류 통제를 중국이 완화해주면 관세를 봐주겠다는 제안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게 먹힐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관세로 인해 미국은 오히려 경제가 박살나고 있습니다. 관세는 무기가 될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트럼프의 bluffing 수단이었습니다. 저는 미중 정상회담이 이루어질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트럼프는 시진핑을 보고 싶어 하지만 시진핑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편 뉴욕타임즈는 2010년 중국이 일본의 희토류 금속 수출을 2개월간 금지한 이후부터 미국은 희토류에 대한 취약성을 인지하고도 15년 동안 사실상 손을 놓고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지금이라도 희토류를 확보해 독립할 수 있다느니 하는 얘기는 다 가짜뉴스입니다. 미국은 중국에 졌습니다. 지금껏 놀다가 벼락치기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미국의 기술 패권은 완전히 붕괴됐다고 보는 게 정확한 현실 판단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